무식계 무무명용 무무명진네.
향, 초, 곡식, 차, 과일, 꽃을 봉하는 육법공양을
이제 우리는 분열과 갈등의 역사에 종지부를 찍고 화해와 통합의 시대를 열어야 할 것입니다. 소외되고 외면당하는 아픔이 없는 사회, 남북 핵전쟁의 공포에서 벗어나 공존의 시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세상의 풍요를 위해 땀 흘린 노동자들의 옷깃에서, 나누는 삶을 실천하는 기득권자의 열린 미소에서, 자연과 더불어 뿌린 대로 거두는 농민의 손길에서, 상처받은 이웃을 보듬는 사회의 아름다운 품속에서 우리는 부처님의 세상을 봅니다.
인재 육성에 투자하는 교육사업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다시며 작지만 함양군 장학회에 해마다 석가 탄신일을 기념하여 장학금을 기탁하고 계십니다.